여러분, 좋은 아침. 지금은 10시 40분 정도 됐고요. 우리 홍구 셰프님이랑 그 네 분께서 점심을 사주시겠다고 지금 호텔 앞으로 오신다 그래가지고 내려가서 맛있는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심 먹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아, 날씨는 좋네.
내려갑니다. 1층. 문 닫힙니다.
뿌연가? 선글라스 써서 잘 안 보이는 건가? 렌즈 앞이 뿌연가 보다. 지금 왔어요. 네, 뼈다귀 해장국 먹으러 왔어요. 훌륭합니다.
소주 하나 시킬까요?
안 돼요. 이따 나 혼자 먹을 거야. 주변에 네 분들이
맥주 아니에요?
그러네. 여기가 죽도입니다. 죽도. 여기 바라보시는데 여기가 죽도. 저 위에 조그만 암자가 하나 있다는데, 네. 여기는 죽도 앞에 있는 커피. 네, 이렇게 바로 여기 뭐 다 강원도 쪽은 그냥 서핑 성지가 됐네요. 파도. 오, 저 정도면 뭐 충분히 탈 수 있을 정도 되겠는데요. 와우, 너무 좋다. 자, 여기는 주문진 버스 종합 터미널입니다. 제가 여기서 지금 한 30분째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은 게스트가 한 명 있습니다. 기대해 보시죠. 네, 이따 뵙겠습니다.
우리만 보고
저는 급하게 강릉으로 다시 왔습니다. 오늘의 게스트가 주문진은 아닌 강릉 터미널로 오셨네요. 급하게 차를 가지고 터미널에 왔고요. 네, 이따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먹으러 왔습니다. 자, 오늘의 게스트는 이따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자리를 앉았고요. 쯔응라이 밥 먹으러 왔어요. 네, 저는 로리를 2개 시켜서 먹습니다. 먹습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혼술이 아닙니다. 자기는 왜? 다 드셨더니 오늘은 식사이 다네.
아, 왜 이렇게 피부가 좋으세요?
반지 나오면 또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되죠?
빨리 걸으세요. 자기 거 걸으세요. 네, 네. 네, 앞에 계신 분이 리모컨의 능력을 지금 저에게 보여주셨어요. 아, 좋다. 제가 스튜디오에서 팟짱이 못 모이니까
좋다.
사심이 그렇다. 예. 그죠? 그래서 약간 고민, 밥거리를 하나 더 먹을까 말까 약간 고민하고 있어요.
음. 찌봉 제외하고는 다 둘 다 섞거나 아니면 여긴 영상이고.
이것도 굉장히 아니, 이거, 이 묵은지탕을 최근에 동네에서
벌써 있어요?
포장마차인데, 실내 포장마차인데 몇 잔째인지 까먹었네. 두 편, 세 편 정도 올려놨거든요, 유튜브에.
어느 편 어디 좀
아직 한 병은 안 깠어요. 이쪽은 이 곡선이랑 기타 등등 해가지고 적당하게 나오고, 그림자 때문에 그런지 여기가 더 어둡게 보여가지고 커 보이네요.
오른쪽이 더 마음에 든다.
내 생각은 그래. 저 사진하는 여상입니다.
저 새로가 아니고 이전하신 스튜디오 저 안 가봤죠.
그지, 거기 안 하고. 네, 저희는 차에서 지금 차를 한잔 하고 홍구 씨 케이크를 사서 지금 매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요 사이에 우리 홍구 셰프님의 사모님과 통화를 해가지고 남자아이들 둘과 함께 지금 매장 앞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그래서 홍구 셰프님의 생일을 축하해 주려고 매장 앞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녕.
귀여워요.
축하합니다, 알지? 생일 축하합니다, 알지? 그렇지. 자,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노래 불러 들어가면서.
아, 싫어요?
자,
아, 노래 부르라고?
문 열과 동시에.
영민이 생일이 아닌데도 날아와가지고.
그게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하자, 들어가자. 사랑하는 전홍구. 와! 생일 축하합니다.
와!
자, 지우야, 가서 아빠한테 생일 축하합니다 해드려야지.
아,
고맙습니다. 이거 어떻게 알았어? 뭔지? 아이고, 잘 있었어요?
내가 이런 사람이야. <laughs> 그래.
아니, 손이 젖어가지고. 아, 예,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laughs> 아, 고맙습니다.
내가 하루 연기한 이유가 있었네. <laughs> 자, 좋습니다. 지안아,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합니다 할 거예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불면 안 돼, 불면 안 돼, 불면 안 돼. 생일 축하합니다. 자, 그렇지. 다 같이 불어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야!
아빠 했어. 아빠가 불었어.
선물로 아빠한테 뽀뽀 한 번씩 안 해줘요? 자, 엄마부터.
뽀뽀해줘.
뭐야? 지우, 여러분 궁금하지 않는 게스트 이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장! 네. 이 친구는 사라랑 아주 특별한 인연이 있으신 분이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리나라고 합니다.
이름을 밝혀?
<laughs>
좀 간단한 자기소개, 여기랑 어떤 인연이 있고 뭐 어떤가?
제가 제일 사랑하고 아끼는 가족분들이 계신 곳입니다.
좋아요.
<laughs> 네.
네. 여기는 이 사라가 오픈하기 전부터 이분들이랑 가족같이 지냈던 분이십니다. 농담이 아니라 아까 PP 처리를 할 거지만 진짜 이름이 그래요.
아직 싱글이시고요. 우리 홍구 셰프님은 지한이가 요리한다 그러면은 어떻게 할 겁니까?
네, 재능이 있다면 뭐 시킬 의향도 있지만 그래도 다른 걸 다양하게 경험해보게 해줘야 되는 게 제 역할이니까 네, 조금 더 다양한 거를 보여주려고요. 지금은 뭐 하지 않았으면 하는. 네. 지안아, 요리하는 거 재밌어?
홍구 셰프님 행복하시겠습니다. 행복! 한 거 아닙니다. 바람 많이 불어서 눈이 그냥 빨개진 거예요.
이거 진짜 맛있어.
엄마야, 얘.
사주세요. 오늘은 호슬로가 아닌데 오늘은 또 다른 느낌으로 가는 거지.
행복! 오늘은 특별히 홍구 셰프님 사모님도 오시고 서울에서 축하해 주려고 또 손님도 오시고, 근데 오늘은 홍술러가 안 됐습니다. 뭐 그래도 뭐
전에 제가 참치 한 사라를 예약을 하셨는데 오늘은 좀 다른 게스트가 오셨으니까 이제 방어 제철에 참치 준비하는 거 같이 준비해드렸어요. 참다랑어는 이제 대뱃살 쪽이 이제 하얀색 부분이 대뱃살 쪽이고요. 참다랑어 등살이 빨간색, 붉은색 이렇게 되는.
나오세요.
방어 이제 중뱃살이랑 대뱃살, 그다음에 머리뱃살, 간새 오늘 준비해드렸어요.
준비했답니다.
뭘로 맛있는 거
자기 방어 먹고 싶었어요. 방어 뱃살이니까 좋습니다. 오케이.
기름장에 찍어 드셔도 되고 처음에 한번 기름장에.
사장님 부탁이 하나 있는데 뭐 셰프님한테 얘기해서 감태. 네.
쌈장이랑 참깨랑 초장은 나는
초장은
근데 어쨌든 컨셉은 계속해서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밖에 아직 컨텐츠가 없어.
말을 좀 늦게 하니까 장점은
참치대.
시간이 먹는다 그래서 원래 간을 좀 약하게 하거나 저렴하게 하다 보니까
아, 네네.
브라보.
어쩌. 이거는 싫어?
오.
근데
괜찮아?
이제 2학년? 필요 없어, 안 써도 돼. 이현이 여상현이래.
맛있겠다.
대박이지.
오늘은 엊그저께보다 좀 덜하네. 나 여상현이야.
호래기? 호래기가 들어가나 봐.
소리가 뭐야?
이거 호로저씨 같은 거.
아, 진짜?
꼴등이 비슷한 거 있어요. 꼴등이 비슷한 거.
시간이 맛 괜찮아?
진짜 잘 먹어요.
우리 수셰프 영진 셰프님이십니다.
이게
진짜 호로새끼야?
아니 호래기.
야, 이게 확실히 효과가 있다.
그럴 사람 없다고 했죠.
아, 버즈.
너무나 잊혀졌다고.
내 사랑
네가 아직 큰 관심이 없어 다행이다.
너무 아름다워.
떠난 그대 너무 많이 잠을
아, 이 감성이 너무 훌륭하지 않아?
아, 이쪽을 찍고 있는 거야?
용기조차
나만 찍고 있어.
아니, 아,
돌려?
같죠.
아니야.
미안해요 내 사랑아.
아는 것 같아.
다시 나 같은 사람 만나지 마.
아, 들어간다.
혹시 찾아가도 두 번 다시 나를 허락해주지 마.
크레센도 디크레센도를 되게
그대는 여리고 너무 착해서 싫단 말도 잘 못하는데
영업은 끝났지만 제가 화면을 돌릴 수가 없어요.
각자 너무 웃겨.
많이 부족한 나를 사랑한 그대 이거면
다 각자 자기, 다 각자 이렇게
이 목소리의 주인공은 홍구 셰프님이에요.
됐어. 더 이상은 그댈.
신기하지? 또 다른 여기다 또 출러요 계속?
네, 지금 하나 받겠습니다.
그래서 1,000원에 있었구나. 내가 한 달 있었단 말이야.
그다음부터 탄 거야.
15,000원 있는 줄 알았어. 거꾸로 있구나.
네. 오늘은 혼술이 좀 깨지긴 했는데 뭐 괜찮아. 네? 아, 이 천연이 진짜 틀린 말은 아니네. <laughs> 옛날 생각나네.
아세요, 아세요.
아, 여기는 지금 아직까지 홍구 셰프님 가게입니다.
리모트 컨트롤러를 오늘 하신
네. 아, 네. 이거 홍구 셰프님 손입니다. 사귀는 거 아닙니다.
나는 되게 좋게 따뜻하게 얘기하더니 선생님 혼자 지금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기. 아니, 웃기네. 아.
좋게 되게 얘기를 많이 했더니 야, 나 일단 이거 먹어 그냥.
뭐야.
진짜 많이 붙었어. 근데 오늘 좀 그 기분이 좋으면 이게 나오긴 하네.
아, 이거 유튜버 각이야.
너 그러면 인대로 자랐을 거다.
원래 먹을 때는 그렇게 먹어야 돼.
진짜 얘 유튜브에서 진짜 대박이에요.
이렇게 해야 되거든.
유튜브 버전으로 한번 해.
너무 맛있어.
어.
요즘 유튜브도 그렇죠.
아, 엄청 입을 다물고 먹는 경우가.
아니야. 양이 적다. 야, 없잖아.
봐봐.
끝나가 없어.
야, 다 새 거네.
<laughs>
면치밖에 없으니까 억지로.
아, 꺼야겠다.